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밤의 이야기가 시작되어서 새벽과 아침을 거쳐서 오후로 이어지죠. 우선 어느 날 예수님이 기도하러 산으로 가십니다. 홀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산에서 아버지 하나님과만 더불어 교제하시면서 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니까 12사람을 불러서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오후부터는 사도들과 함께 나가서 말씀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치시죠. 저는 여기에서 순서를 좀 주목해 보고 싶어요. 처음에 바둑을 배울 때 바둑에는 수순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누구나 바둑에 돌을 놓을 수는 있지만 어느 순서로 놓느냐에 따라서 이기고 지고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런 말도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식순이다. 어떤 음식을 먼저 먹느냐만 잘 정해도 살이 쭉쭉 빠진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하루를 보면 예수님은 먼저 밤에는 홀로 시간을 보내셨고 그 다음에 아침에는 제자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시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설교와 치유의 사역을 하시죠. 홀로 계셨고 함께 계셨고 그리고 다음에는 사역을 하신 거죠. 그런데 살다 보면 이 순서가 뒤죽박죽 될 때가 있습니다. 혼자 일해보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도움을 청하고 그래도 안 되니까 기도원에 가서 혼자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홀로 대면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모세는 종종 홀로 하나님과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내산에서는 40일 동안이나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홀로 지내죠. 가끔 성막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대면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홀로 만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 확인받으니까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불만이 많았고 때로는 반역을 하지만 계속 백성들과 함께 광야를 지나가는 겁니다.